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TV입니다. 3월 24일 월요일 시장 전망 대응 전략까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제 카페 네이버 카페 하태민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요, 데일리 당연히 보실 수 있고, 자, 지난주 후반에 화제가 된 한텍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한텍을 가지고 이제 저한테 정회원 되면 어떤 서비스를 봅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자, 지난 이게 3월 17일자 정회원님 텔레그램을 통해서 알려진 정회원 정보방인데, 월요일 날입니다만 이미 목요일 날 한택이 신규 상장됩니다. 그래서 편성할 만한 종목이라서 미리 현금을 좀 준비해 두십시오. 자, 이렇게 좀 손맛이 좋은 종목이 등장할 때는 제가 미리 이렇게 임조 좀 얘기를 해드립니다. 목요일 상장되는데도 월요일 이미 알려드리고, 그러면 목요일 날 막상 상장됐을 때는, 상장됐을 때는 9시 15분 전후가 신규 상장주는 좀 저점을 만듭니다 하는데, 그때 당시에 한 9시 한 8분부터 25,000원 내 저점을 형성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계속 장중에 코멘트를 해드립니다. 27,000원대 가니까 좀 주춤하더라고요. 그게 시총 3천억 선인데 장 받는 모습인데, 네, 앞으로 3천억 선을 사더라도 먹을 여지가 많다. 계속 이런 조언을 드리는데, 웬만하면 제가 장중에 이런 말씀을 안 드리는데 좋은 종목이 나왔을 때는 이런 말씀을 드린다. 네, 그래서 정회원님들은 좀 더 타이트한 제가 조언을 좀 드린다 하는데요. 프로 회원님도 마찬가지예요. 프로 회원님들도 마찬가지로 19일날 개장하고 나서 개장 직후에 9시 16분에, 9시 16분 한 주가 25,000원 정도 할 때네요. 우리 프로 회원님들한테 한택 리포트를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하더라도 저희가 아직 규모가 안 되십니다 하더라도 우리 일반 회원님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게, 제가 그 다음날 금요일 그 3월 21일 금요일 새벽이죠. 밤 12시 27분에 리포트를 올려드렸어요. 이날 한 26,400원 정도 마감이 되었는데, 사실은 그 26,400원에 마감되고 그 금요일 날 3월 21일 아침에는요, 마이너스 1,000몇백 원까지 갔었어요. 한 1,200원인가까지 갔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찬스가 있었다. 즉, 제 리포트를 보신 우리 애청자님이나 우리 회원님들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고, 그래서 이런 걸 알고 하시고 모르고 하시는 큰 차이인 게 보시겠지만, 불과 금요일 아침에 사면 25,000원 이하에도 살 수 있었는데 그 금요일 날 33,200원까지 갔었거든요. 이 수익이 어딥니까? 자, 그리고 그 다음 얘기도 좀 해드릴게요. 우선 시장 전망부터 하고 말씀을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난주는요, 삼성전자를 둘러싼 기류가 크게 바뀌었다. 이게 제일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한 주간 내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대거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8월 23일부터 외국인이 역대 최대 삼성전자 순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올 3월 14일까지 약 24조를 팔았습니다. 와, 삼성전자 한 종목을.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유가증권 전체 순매도가 한 29조 되니까 전체 순매도 대부분을 삼성전자에 팔았다. 이 정도로 삼성전자를 팔던 외국인들이 지난주에는 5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면서 지난주에 2조 이상 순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완전히 외국인이 삼성전자에 대한 태도가 바뀌었다. 이렇게 지난주 월요일부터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지난주 목요일부터 또 바뀌었다. 이렇게 지난주 목요일부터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동시에 대거 순매수하고 있다. 그래서 그동안 삼성전자를 사면 하이닉스를 팔고, 하이닉스를 사면 삼성전자를 팔고 이런 경향이 있었는데 양쪽을 동시에 순매수했다. 근데 이걸 뒤집어 말하면 지난주 목요일부터는 쏠림 현상이 더 심해졌다. 반도체에 의한 쏠림 현상이 더 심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삼성전자가 워낙 시장에 외국인이 많이 팔아서 시장 참여자들이 불안감이 컸는데 다시 삼성전자 대거 순매수한다 하는 점은 심리적으로 좀 긍정적인 측면이 있으나, 하지만 이렇게 반도체에 대한 쏠림 현상이 강해지니까, 그러니까 수요일 목요일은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순매수가 유가증권 전체 순매수보다 많았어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은 사고 나머지는 팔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쏠림 현상에 대한 부작용은 시장에 부정적으로 작용한다. 삼성전자의 강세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현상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 계속 지난주 중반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특히 수목금 코스닥 시장 같은 걸 한번 볼까요? 코스닥 시장이 지난주 수목금 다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유가증권 시장은 지수는 올랐지만 목요일 금요일 하락 종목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지난주 목요일부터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집 쏠림 현상이 더 심화된다 말씀드렸는데, 그게 유가증권 시장도 하락 종목이 많아지는, 그 보기는 멀쩡하죠. 지수가 상승이지만 하락 종목이 500개를 넘나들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한 1% 내외 정도 하락이다. 체감지수는. 코스닥은 더 심합니다. 지난주 수요일부터 야무진 하락세. 코스피는 상승하는데 코스닥은 하락한다.
그래서 하락 종목이 특히 목요일 금요일은 1000개를 넘어서는 코스닥 시장이 아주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게 삼성전자, 하이닉스까지 쏠림 현상이 시작되니까 이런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다. 코스닥이 지금 개인 투자자들 비중이 높다 보니까. 그런데 또 하나 현상은 업종, 선도업종 하면 우리가 올해 많이 오른 게 방산, 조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 대장주, 그 중에 제일 세던 한화오션이 의미 있는 하락세가 나타나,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의미 있는 하락세가 나타났다. 물론 또 그 배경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3조 6천억짜리 대규모 유상증자 발표도 있었고, HLB 리보세라닙의 FDA 허가 불발 이런 것까지 있었습니다만, 어쨌거나 선도업종의 대형주 약세 전환이 또 다른, 그러니까 양시장의 하락 종목이 급증하는 현상 하나, 그 다음에 선도업종 대장주가 약세 전환했다. 두 가지 정도 특징이 보이는데, 이런 현상은 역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외국인 집중 매수 때문에, 쏠림 현상 때문에 나타나는 비주 부작용인데, 그렇게 되려면 이게 시장이 좀 다시 상승 종목이 많아지고 종목 장세가 전개되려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집중 매수가 완화가 돼야 되는데, 현재로는 그 가능성이 매우 낮다. 왜냐? 모건스탠리, 뭐 winter looms 이러면서 winter is coming 뭐 이런 리포트 내면서 가장 반도체 비관론이었는데, 지난주에 삼성전자는 목표가를 6만 5천, 7만 원 상향했고, SK하이닉스는 15만 원에서 23만 원으로 상향했어요. 그래서 가장 비관론인 모건스탠리까지도 이럴 정도니까 이런 순매수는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다만 금요일 날 마이크론이 8% 폭락을 해버렸죠. 이래서 주 초반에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순매수가 조금 주춤할 수는 있으나 기본적으로 순매수 기조는 이어진다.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본다면 이 부작용들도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또 다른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3월 31일 날 공매도 전면재개 코스피 코스닥 상장된 2천여 종목의 전체에 대해서 공매도가 가능해졌다. 그 다음에 4월 2일은 미국의 상호관세 시행, 이라는 큰 두 가지 파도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다 시장에는 뭐 부정적이죠. 과연 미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상호관세를 어떻게 지금 부과를 할지, 사실상 지금 대통령이 공석이라서 제대로 지금 대응하지를 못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불안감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상당히 이런 큰 두 가지 악재까지 겹치고 있어서 지금 후유증, 쏠림 현상의 후유증에다가 이런 큰 악재까지 대기하고 있어서 이번 한 주도 상당히 버거운 한 주가 될 것 같다.
그렇다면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으면 대응을 하면 되는 거죠. 대응을 하면 되는데, 그 속에서 잠시 한 말씀드리면 미국 시간으로 3월 24일 미국의 무역대표부죠 USTR이 중국산 선박에 대해서 수수료 중국에 입항할 때마다 한 150만 불인가요? 그래서 중국의 컨테이너선이 미국에 입항을 하면요, 한 3개 항구를 들릅니다. 근데 3개 항구 들을 때마다 150만 불씩 내니까 1년이면 1,000억이 넘는다 그러네요. 그래서 중국산 수수료 청문회, 이건 뭐 우리 조선업계는 긍정적인 일이고, 그다음에 유럽 폐암학회가 3월 26일부터 열리는데 렉라자, 유한양행, 오스코텍, 예, 그래서 임상 3상 추가 연구 결과, 이게 뭐냐면 OS입니다. 생존율. 이 렉라자와 리브리반트의 병용요법을 한 환자들이 얼마나 살아있느냐. 참 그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 모두가 사망해야 OS가 나오는데 아직도 생존한 분들이 많다. 근데 기존의 타그리소 대비 이미 1년 이상 OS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획기적이다 하는 게 존슨앤존슨의 얘기예요. 오스코텍 유한양행으로부터 라이센스 해간 곳이 존슨앤존슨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 유한양행 오스코텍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한 요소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알테오젠과 머크 키트루다 SC, SC란 거는 피하 주사입니다. 키트루다는 지금까지 IV, 우리로 치면 정맥주사인데 링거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링거 맞듯이 몇 시간 누워있으면 힘들겠죠, 환자 입장에. 근데 SC는 피하주사 뿅 맞으면 되니까 편하겠죠. 그래서 SC 제형이 알테오젠의 그 기술을 이용한 SC 제형이 IV 제형과 뭐 똑같다, 내지는 뭐 SC 제형이 더 낫다, 이런 정도만 나와. 똑같다만 나와도 편의성 때문에 긍정적인데 초록이 공개된다. 이것도 알테오젠의 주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이런 개별 재료주는 한번 보셔야 되겠고, 어쨌거나 공매도 전면 재개 상호관세를 앞두고 있는 한 주라서 이번 주는 상당히 3월 마지막 주 이번 주는 상당히 버거울 거다. 근데 제가 말씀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다면, 저랑 공부하는 이유가 이거 아닙니까? 예상을 할 수 있다면 대책을 세우면 됩니다. 대책이 뭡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현금 비중을 확대를 해가지고 지금 현금 비중을 확대를 하면 앞으로 우리가 뭡니까? 지금 이번 주에 만약에 방산, 조선 이런 대형주들이 빠진다면 네, 우리가 충분히 다시 좋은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우리 이번 주 시장이 무거워진다고 해서 마음이 무거워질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예상을 했다면 대응을 해서 충분히 할 수 있겠다. 그래서 현금 비중 확대하면 아주 좋은 기회가 올 수 있겠다. 이런 기회로 활용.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변동성은 기회다. 그 다음에 한텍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한텍은 뭐냐 한다면요, 이런 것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런 거, 열교환기라든지 리액터 뭐 이런 것들 하는데, 이런 게 다 석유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천연가스 LNG 개발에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는 과거 트럼프 1기 때, 트럼프가 화석연료 강조하지 않습니까? 트럼프 1기 때 한 상당 규모 수주를 받았고, 지금 현재도 입찰 예정인 게 한 2억 달러 정도 되니까 이 회사는 트럼프, 특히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이번 주 3월 24일 날 알래스카 주지사가 방한을 하는데 25일까지 LNG 프로젝트에 그동안 알려지지 않은, 우리가 그동안 한 게 뭐 세아제강, 지준이, 넥스틸, 휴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종목은 다 들어보셨지만 한텍은 신규 상장주라서 잘 모른다. 근데 우리 하 대표는 미리 해서 우리 정회원님, 프로회원님도 알려드리고 그 상장 다음날 우리 일반 회원님께도 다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질적 수혜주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 또 하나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 한다면요, 코스닥 상장하는데 이 보시면 신주 발행 구주 매출 이렇게 해서 그 발행가 10,800원인데 핵심은 뭐냐 하면 이 회사의 대주주가 후성이에요. 2차전지 전해 리튬염 만드는 회사죠. 후성이 지분 100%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 기존에 상장 전에 투자한 벤처 캐피탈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바이오주나 이런 거 기술 특례 상장을 보면 뭐 A 시리즈, B 시리즈 이렇게 막 투자했던 그 기관들이 물량이 나와서 힘들거든요. 기업 내용과 달리. 근데 한텍은 그런 물량이 없기 때문에 공모 물량만 해소되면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수급이 여타 신규 상장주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그러니까 그걸 안다면 제가 계속 우리 정의원님, 프로회원님께 25,000원 내외는 매수할 가격이다 말씀드린 게, 이 공모 물량만 소화가 되면요 가볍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금요일날 시총이 한 3,300억대에 끝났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에 뭐 이틀 동안 고물량들은 나올 건 다 나왔다 보거든요. 그래서 이걸 눈으로 투자하시는 분은 이런 게 안 보이니까 접근을 못 하는데, 우리 회원님들은 당연히 이 가격도 시총 3,300억이면 여전히 이 가격도 먹을 자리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월요일에 좀 더 빠져준다면 또 우리가 잘 매수해야 되겠죠. 그렇게 이렇게 기업 내용과 수급을 알면 상당히 잘 대응할 수 있다. 그 비슷한 예가 오름테라퓨틱스거든요. 오름테라퓨틱스도 상장 전에 이 회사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만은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뭐냐? 네, 상장 전에 A 시리즈, B 시리즈 이렇게 투자한 기관들 물량이 계속 나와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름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제가 리포트 올려놨는데, 이런 거는 이제 기관들 수급 챙겨보다가 물량이 어느 정도 다 나왔다 싶으면 이제 공략을 해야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신규 상장주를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여러분 대책이 서셨을 건데, 그런 것들은 제 카페 리포트들 보시고 제 방송 들으시고 또 가능하시면 혼자 주식 투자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저와 함께 저라는 참모를 두고 투자하신다면 한 달에 한두 종목만 한텍 같은 거 종목 만나면 되거든요. 그럼 충분히 여러분들이 우리 회비 내시고도 남는 거고, 사실 회비라기보다 우리 하 대표가 잠 안 자고 이렇게 저 나이에 분석하는데 후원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 대표 더 열심히 분발해서 도움되는 정보를 빨리 좀 달라, 이렇게 활용하신다면 좋겠습니다. 자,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요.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시면 제 좋은 기운도 여러분께 전달돼서 빨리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화요일 날 정시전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